가정예배 드립니다. 167장 찬송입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꽃은 만발하고 잎이 우거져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 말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1장 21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1절입니다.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제목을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키라, 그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정되게 지켜지는 것입니다. 근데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 사람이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고, 예수님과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라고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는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이 귀신의 역사라 그 말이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주인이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주인으로 영접지 아니했다는, 모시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돌아가서 거하니 비고 소제된 이 집에 귀신이 이제 찾아갔다 이 말이죠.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저보다 더 심하게 되었니라. 그러니까 우리 마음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될 수가 없고 주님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의 주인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귀신이 자꾸 노리고 있다 이 말이죠. 주인 없는 집을 찾아서 노리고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 사람을 괴롭게 만든다 그 말이죠. 세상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점치는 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은 그 귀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에 그 말씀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귀신 들린 자가 그 바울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라고 이렇게 알렸고, 이 바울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귀신아 떠나가라 할 때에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만큼 귀신은 예수 이름에 겁납니다. 예수 이름 부르면은 예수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은 귀신이 들어올 수도 없고 엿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비고 소제된 자는 귀신이 들어가서 더 괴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여서 주님이 우리 가정에 내 마음에 주인 되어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주님이 주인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귀신이 엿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주인이 주님이 되어지도록 기도하시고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축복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긍휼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 자녀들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고 구주가 되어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지 않는 모든 가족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되고 주님이 주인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귀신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